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분하고도 같이 인사하시죠. 성령님과 함께 하십시오. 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 그 여호수아의 인도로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들어가게 됩니다. 이후에 이스라엘의 12지파가 그 땅을 분배하여 갖게 되죠. 여호수아서 14장 1절의 말씀을 좀 볼까요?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라. 아멘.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그것을 담당하는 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엘르아살, 그죠? 그리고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각 지파 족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수기 34장 16절부터 29절을 참고해서 보게 되면은요, 이들은 전체 이스라엘 공동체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종교를 대표해서는 엘르아살이, 정치와 군사적 대표로는 여호수아가, 그리고 혈연을 대표해서는 각 지파의 족장이 때문에 기업 분배에 있어서 이렇게 각 지파의 대표들을 적절히 분배했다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일치와 연합을 생각할 수 있게 되겠지요. 그들은 기업을 분배함에 있어서 편파적이지 않았어요. 또한 분쟁을 일으키지도 않았습니다. 정말 은혜로운 분위기 속에서 모든 백성 공평하고 만족스러움을 경험하였을 것입니다. 그 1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이스라엘 지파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크게 12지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죠. 그런데 이때 이 여호수아서 14장 1절에서 말하고 있는 지파는 12지파의 족장이 모인 것이 아니죠. 10지파의 족장이 모입니다.
나머지 지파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미 모세 때에 요단 동편에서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두 지파 반이 받았죠. 그런데 므낫세는 반으로 나누어져요. 그래서 므낫세 반지파라고 해요. 므낫세의 2분의 1 지파는 동편에, 므낫세의 또 다른 2분의 1 지파는 서편에서 땅을 분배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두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지파, 정확한 9지파 반이죠. 그 지파들이 지금 족장과 같이 모여 이 땅을 분배하는 과정을 논의하고 있어요. 그래서 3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므낫세 반지파와 그리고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 이미 요단 동편에서 땅을 받았어요. 그리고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않았기 레위 지파는 빠지게 되겠죠. 대신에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들어가게 되다 보니까 그렇게 10지파 족장이 엘르아살과 여호수아와 더불어 땅을 분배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땅을 분배하는 방법이 어떠한 방법이었습니까? 본문 2절을 보세요. 여호수아서 14장 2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9지파와 반지파에게 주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민수기 26장 52절로 56절에 보면은 이 제비 뽑는 방법, 다시 말하면 이 기업을 분배할 때에 원칙이 있었어요. 그 첫째 원칙인 많은 사람의 수를 가진 지파를 더 신경 쓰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선적으로 그들이 가져야 할 원칙은 제비 뽑는 거였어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지파는 제비 뽑기를 택한 것이죠. 그리고 땅을 각 지파들이 분배하여 가질 때에는 그들 지파의 각 조상, 우리가 잘 아는 그 야곱의 아들들이죠. 그 요셉의 두 아들, 그 이름을 따라서 땅을 분배받게 하였다는 겁니다. 유명한 성경학자 카일에 의하면 어떻게 제비 뽑았을까라고 할 때에 랍비들의 전승을 수용해요. 당시에 제비 뽑는 모습을 상상해 볼 때 이랬을 거라는 거예요. 한쪽에는 각 지파의 이름을 넣은 항아리를 준비해 놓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항아리에는 무엇을 준비해 놓았을까요?
분배받을 땅들을 나름대로 경계를 정해서 놓아놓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순서를 정해서 한쪽에서는 뽑으면 지파가 나오겠죠. 그죠? 어느 지파가 나와요. 그리고 또 한쪽에서는 분배받을 지역이 나오겠죠. 그렇게 연결해서 땅을 배분했을 거라는 겁니다. 놀라운 사실인 이러한 제비 뽑기를 통해 기업을 분배받는 것, 기업의 분배가 결코 어떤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권위에 의해서가 아닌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해서 진행되어졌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게 하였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 어느 누구도 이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이 선택에 대해서 불만 불평하지 않고 순종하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잠언 16장 33절 말씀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물론 이때 여호수아와 대제사장인 이 엘르아살 그리고 지파의 족장들이 모여서 나름대로 땅을 나누는 이 과정은 개략적인 땅의 분배였어요. 이후에 또 18년의 전쟁이 일어나요. 계속해서 땅 정복, 그 지역에서 완전한 정복이 일어날 때에 그때 비로소 완전한 경계는 생기게 되죠. 여하튼 지금 이스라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말씀에 순종하여 땅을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서 14장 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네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믿음의 사람은 삶의 기준이 하나님 말씀이어야 돼요. 예수님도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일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의 행함, 말씀이 근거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이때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의 시작이죠. 그죠? 유다지파의 사람이 여호수아에게로 나와요. 길갈에 있던 여호수아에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유다지파의 대표가 갈렙인데 갈렙이 나서서 6절에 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은 아시는 바라.
요단을 건넌 이스라엘이 맨 처음 진을 친 곳이 바로 길갈이에요. 이후로 이 길갈은 이스라엘이 정복전쟁을 함에 있어서 가장 본영이 되죠. 이후에도 또한 이곳에서 하나님의 그 성막은 계속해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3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서 이 길갈은 굉장히 이후에 중요한 역사적 위치를 가지는 그러한 곳이 되었어요. 바로 이 길갈에 여호수아가 있었고 갈렙이 그 여호수아에게 나와 일찍이 하나님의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 말을 상기시키고 있어요. 갈렙은 여호수아와 더불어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 여리고 지역을 정탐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정탐한 그 보고의 내용은 긍정적 보고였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보고였죠. 그로 인해 하나님이 이 갈렙을 복주실 때에 신명기 1장 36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바로 이 말씀에 근거하여 여호수아는 이 여호수아서 14장 12절에서 갈렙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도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이것이 임마누엘의 신앙이에요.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갈렙의 신앙의 길을 축복합니다. 아마도 갈렙은 가데스 바네아의 정탐 사건 이후에 38년 동안의 광야 생활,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 7년 동안의 정복전쟁, 그 긴 시간 동안 누구보다 절실하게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하는 이유를 알았을 것입니다. 정말 그는 뼈저리게 경험했고 확신했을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헤브론을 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헤브론은 어느 지역입니까? 당시 가나안 지역에 살던 사람 중 거인족인 아낙 자손이 살던 곳이에요. 이스라엘은 지형적으로 해발 고도가 낮아요. 해저로 불리는 지역이잖아요. 그런데 이 헤브론은 해발 910m 쪽에 있으니 그 지역에서는 굉장히 높은 산악지대인 거죠. 거인이 있어요. 산악지대요. 이런 험준한 지역을 놀랍게도 갈렙은 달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왜 다른 사람 회피할 만한 장소를, 누구보다 비옥한 땅을 달라고 요구할 만한 위치에 있는 갈렙임에도 불구하고 달라고 했을까요? 바로 우리가 본 그 12절 상반절의 그 말씀의 핵심이 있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땅이었기 때문이죠. 다시 오래전 출애굽하여 2년이 지난 그때쯤으로 한번 돌아가 보십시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10명의 정탐꾼, 그죠? 거기에 더하여 또 다른 2명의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 그래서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에 보내요. 실제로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이 원해서 보낸 거죠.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했다면 그들은 일찍이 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을 것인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갈렙에게 오늘 그 여호수아 14장 9절에 있는 말씀, 우리가 조금 전에 보았던 말씀 한 곳을 말하고 있어요. 신명기 1장 36절에 하셨던 바로 그 말씀이죠. 뭡니까? 내가 밟은 땅, 그 땅을 너는 볼 것이라는 거예요. 네 자손이 그 땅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땅을 무려 지금 45년이나 지난 시점, 그래서 40살 때에 가나안 정탐했던 그가 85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잊지 않았어요. 더 놀라운 사실은 그 가나안 헤브론 땅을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점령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점령할 수 있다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그 땅을 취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 증거로 그는 이렇게 말해요. 그가 지금 85이 되었지만 나는 아직까지 40세 때의 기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되길 부탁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이 땅에 주어진 그 목숨의 연한이 되면 사망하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끝나는 날 사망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사명이 없는 자는 죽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게 되는 기도가 아니라 일할 수 있도록 사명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지금 갈렙이 그런 신앙인 겁니다. 아마도 여호수아는, 아마 다른 지파의 족장들 또한 여호수아는 이 유다 지파는 좋은 지역을 주려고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다만 제비 뽑기가 문제가 됐겠지만. 그런데 갈렙은 지금 그렇게 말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내게 생명과 건강이 있는데 내가 왜 못하겠느냐? 하나님 함께 하시면 충분한 것 아니냐? 그래서 12절 하반절에 분명히 그렇게 말하시잖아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왜요? 앞에 어떠한 상황이 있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낙 자손을 헤브론에서 쫓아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헤브론이라는 말 자체가 약속의 기업이라는 뜻이에요. 일찍이 아브라함이 약속받은 곳이잖아요. 또한 이곳은 성지 중 성지잖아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묻힌 곳이 바로 이곳이잖아요. 이곳은 오늘날 포도단지가 조성되어 있는 그런 곳이에요. 다윗이 하나님의 성을 쌓은 곳이 바로 이 헤브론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실까요? 여러분, 여호수아서 14장 10절과 12절, 이 갈렙이 하는 짧은 맘속에 중복되어지는 말이 있어요. 따라해 봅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멘. 이것을 보면은요, 그는 나이가 많아 정신이 오락가락한 상태에서 말한 것이 아니에요. 감정적으로 말한 것이 아니에요. 철저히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그 말씀에 순종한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 믿음을 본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 요동하지 않는 믿음, 그 기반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약속이죠. 그 사람이 승리하는 겁니다. 헤브론을 얻는 사람은 바로 그 사람이에요. 말씀을 붙드는 사람이에요. 세상 모든 사람, 오늘 여기 예배하는 모든 사람의 삶의 목적과 신념이 같을 수가 없어요.
잘 되는 것은 내 탓이지만 안 되는 것은 조상 탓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가끔 가다가 돌아보면은요, 건강한 것은 내 탓이 아닌 조상 탓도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건강한 이유, 좋은 보약을 먹고 좋은 것 만난 것 먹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좋은 직장을 갖는 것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내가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하여 주신 은혜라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생각이고 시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약속의 실현을 위해 존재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헤브론을 얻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하나의 모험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 왜 좋은 땅 갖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갈렙은 험악한 땅을 달라고 말합니다. 호조권이 아닌 악조건을 그 스스로 원하고 있는 겁니다. 불리한 여건임에도 그것을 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남이 싫어하는 곳으로 가겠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런 말이에요. 내가 그 십자가 짊어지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자만심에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감당할 수 있다는 믿음이 이렇게 말하게 한 것입니다. 이러한 모험적 믿음을 가진 사람이 헤브론을 갖는 거예요. 교회에서 필요한 일꾼은 바로 이러한 갈렙 같은 믿음, 갈렙의 믿음을 소유한 이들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에게는 영적 육적인 헤브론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것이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탄 마귀의 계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돌아보십시오. 의심의 헤브론, 불평과 불만의 헤브론, 실패와 좌절과 절망의 헤브론, 분열, 갈등의 헤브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 헤브론이 변하여 동산이 되지 않았느냐. 헤브론을 보지 마세요.
아낙 자손이 보일 뿐이고요, 산악지대가 보일 뿐이에요. 하나님을 보십시오. 약속하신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동산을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헤브론이 변하여 동산이 된 것을 의심하지 않고 믿는 믿음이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